수탉과 돼지와 개. 멀고 먼 옛날 세상에 사람들만 살던 때의 이야기래. 하늘나라 임금님이 돼지와 닭과 개를 불렀어.
지금부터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내려가 좋은 일을 해라. 그러면 큰 상을 내릴 것이다.
돼지와 닭과 개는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내려왔대.
저 잘생긴 나더러 사람들을 돌보라고?
돼지는 예쁜 코를 자랑할 뿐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 돼지 코는 그때는 뾰족하고 예뻤다나 봐. 꾸뀨, 꾸꾸꾸, 꾸뀨, 꾸꾸꾸. 닭은 새벽마다 큰 소리로 울며 사람들을 깨웠대. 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집을 잘 지켰고. 어느덧 시간이 흘러 하늘나라 임금님이 개와 닭과 돼지를 불러 올렸어.
돼지야, 너는 사람들을 위해 무슨 일을 했느냐? 저는 사람들이 남긴 밥을 남김없이 먹고 하루 종일 클클 잤습니다. 어허, 이런 게으름뱅이 같으니라고 너는 벌을 받아야겠구나.
임금님은 돼지의 코를 납작하게 잘라버렸어. 그때부터 돼지의 코는 납작하게 되었지 뭐야. 다음은 닭에게 물어봤어.
너는 사람들을 위해 무슨 일을 했느냐?
꼬끼요. 저는 새벽마다 일어나 사람들을 깨워 일터로 보냈습니다. 하늘나라 임금님은 닭을 칭찬하며 머리에 붉은 볕을 내렸대. 하늘나라 임금님은 마지막으로 개에게 물어봤어.
너는 사람들을 위해 무슨 일을 했느냐? 울, 울, 울! 낮에는 빈집을 지키고 밤에는 도둑이 못 들어오도록 지켰습니다. 울! 오호, 장하구나. 너에게는 다리를 하나 더 달아주마.
원래 다리가 세 개였던 개는 다리를 하나 더 선물 받았대. 개는 선물 받은 다리를 아주 귀하게 여겼어. 그래서 지금도 오줌을 눌 때면 한쪽 다리를 든다나? 하늘나라 임금님이 주신 다리가 젖을까봐 말이야. 그래서 개들은 항상 한쪽 다리를 들고 쉬를 하지. 친구들, 오늘도 재밌었어? 돼지와 닭과 개 이야기 오늘도 참 재밌었지? 그럼 다음에 또 봐. 안녕!